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파파독입니다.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무엇을 볼 거냐면 여러분, 저에게도 드디어 첫 여성 팬분이 생겼습니다. 다른 여성 팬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렇게 믿고 싶지만 일단 이분만큼은 달라요. 항상 제가 올리는 영상에 댓글을 가장 먼저 달아주시고 항상 응원하는 그 댓글이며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분이 저에게 영상 편지를 하나 제작해서 보내주시더라고요. 정말 여자에게 편지를 받아본 건 수도 없이 많지만 그렇다고 거짓말 좀 해둘게요. 제가 또 크리에이터를 이제 시작하면서 한 소녀분께 영상 편지를 받아보긴 처음이네요. 너무 감동적이에요. 이 영상 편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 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그 전에 손발이 조금 오그라들 수 있으니까 그것 좀 유의해 주시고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보시죠. 유튜브에 있습니다. 파파독 영상 편지라고 검색하면 나오더라고요. 자, 파파독님께 드리는 한 소녀의 편지 지금 시작합니다. 노래가 나오네요. 파파독님께 드리는 한 소녀의 편지. 어? 제 얼굴이 나오죠. 파파독님 안녕하세요. 저는 파파독 영, 여자 목소리로 해야 되나? 십일 개월 전부터 본 한 시청자 네임입니다. 제가 이 편지를 쓴 이유는 제가 파파독님 영상을 예전부터 정말 좋아해서 그 마음을 지금 이 편지했습니다. 파파독님 벌써 파파독님 영상을 어, 지인 추천으로 이렇게 보게 되셨다는데 일단 이 영상 편지 내용은 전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. 왜냐고요? 아, 일단 이 팬분께서 저한테만 보내주신 거니까요. 여러분들도 보고 싶으시면 뭐 따로 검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어쨌든 주된 내용은 항상 제 컨텐츠를 재밌게 봐주신다는 거에 어, 일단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의 소녀 팬분들을 위해서 클래시 로얄 한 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어디 손, 손발이 어디 갔지? 클, 클래시 로얄을 해볼까요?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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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아, 아, 으, 손발이 부족해서 힘들어요. 아, 손발 좀 펴주실 분! 네, 시청자 여러분, 어쨌든 오늘 영상, 아니 오늘만큼은 네임님, 저의 소녀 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. 하지만 이 손발은 어떻게 필까요? 이 손발을 필 줄 아시는 분을 구합니다. 어, 저 클래시 로얄 해야 돼가지고요. 손, 한, 한 하루 이틀 정도 손발을 못 필 것 같네요. 어쨌든 네, 네. 어쨌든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파파독이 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